제가 어렸을 적에 이효석문학상 수상 작품집 같은 거를 읽었던 적이 뭐 당연히 있겠죠. 그때는 근데 제가 작가가 될 수 있을 거라고도 잘 생각하지 못했고, 그러니까 당연히 거기에 제 작품이 실릴 수 있을 거라고도 사실 생각하지 못했는데 이천십구 년도였나? 한번 제가 이효석문학상 우수상에 오른 적이 있어요. 그때도 되게 좀 신기하고 기뻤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대상을 받게 돼서 전화 처음 받았을 땐 좀 되게 얼떨떨했고 기뻤어요. 그 기쁘다는 말 말고는 다른 말로는 좀 표현하기 힘든 것 같아요. 음. 근데 제가 데뷔하고 나서 처음 소설을 쓰-, 를 발표하고 몇 년 동안은 소설을 쓰기 전에 항상 엄청 타이트하게 계획을 짜가지고 소설을 썼었어요. 그게 어느 날부터 굉장히 필요한 일은 아니구나 나한테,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 지금은 소설 쓸 때 좀 어떤 걸 중요하게 생각하냐면 장면 장면이 좀 되게 재밌고 연결되는 어떤 연결점을 찾아서 이어주면 하나의 소설이 될 것이다. 옛날에는 막 개연성이라든지 막 앞뒤 구조라든지 이런 걸 엄청 따졌었거든요. 근데 그런 식으로 소설 쓰는 방법이 좀 바뀌다 보니까 화자에 대한 어떤 태도 이런 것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바뀐 것 같아요. 의도한 건 아니었는데 장면 장면에 어떤 것들을 연결한다라는 기분으로 쓰니까 아, 이 화자가 처음엔 이런 식으로 생각했다가 조금 있다가는 다른 식으로 생각할 수 있고, 화자가 A라는 사건에 대해서 처음엔 이런 식으로 바라봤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다른 식으로도 바라볼 수 있게 되고, 굉장히 좀 제가 자연스럽게 따라가면서 쓰게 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읽으면서 이 내용이 이렇게 <laughs> 가는 게 맞아? 이게 이때쯤에는 이런 내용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지금 저는 이렇게 쓰는 게 참 재밌고, 앞으로도 이런 식의 화자, 이런 식의 자연스러움, 이런 식의 약간의 무계획을 가지고 소설을 계속 쓰고 싶어요.
네, 아마 모든 소설가들이 마찬가지겠지만 모든 소설이 자전적이고 또 자전적이면서 또 그, 그것이 그대로 다 소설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저 역시도 이 소설을 시작하게 된 저의 개인적인 경험의 조각이 있는데, 뭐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젊은 날에 친구들하고 같이 여행을 갔는데 그 친구들 너무 다 성격도 좋고 집안도 잘 살고 뭐 돈도 많고 이런 친구들이라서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명품 슬리퍼를 하나 샀어요. 그 친구들과 여행을 가는데 어, 누가 뭐라고 한 것도 아닌데.
그래서 그 슬리퍼를 신고 여행을 갔는데 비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들은 저만치 앞서 가는데 별것도 아닌 그 슬리퍼를 신은 저는 비에 미끄러져서 그 친구들을 쫓아가지 못하겠더라고요. 그 친구들과 비슷하게 되고 싶어서 산 슬리퍼인데 그게 오히려 저를 뒤처지게 만들고 있는 것, 이게 문학적으로 보면 완벽한 아이러니 팩터잖아요. 그래서 이게 너무 저에게는 좀 인상적인 사건이었고, 그래서 이 조각을 잘 간직해두고 있다가 아주 오랜 시간이 지나서 이 조각에 살을 붙여서 내가 넘볼 수 없는 어떤 대상을 질투하는 사람, 그러면서 그 대상을 동경하면서 동시에 그 대상의 몰락을 바라는 사람이 있다면 어떨까라는 상상으로 이 소설 쓰게 됐습니다.
토미랑 오스틴에게는 공통점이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두 사람 다 이제 매력적인 남성이라는 테두리에 속하지 못한 인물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했고, 토미가 어, 초, 소설 초입에 오스틴을 두고 어, 미약한 동지의식을 느꼈다고 말하는 것도 이제 그런 차원에서 하는 이야기이고요. 다만 이제 두 사람이 손을 잡고 싶어 할지 연대를 하고 싶어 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두 사람 다 각자 원하지 않는 지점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어, 또 한편으로는 좀 많은 분들이 그런 이야기를 원하신다는 생각은 하고 있어요. 어떤 minority를 가진 퀴어하다고 할 수 있는 두 사람이 연대를 하고 힘을 모으고 이런 이야기들이 어쩌면 필요하다고도 저도 생각하는데, 어, 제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건 어떤 그런 개별적인 존재들의 섬세하게 살펴보는 것인 것 같습니다.
그 혼모노가 일본어로 진짜라는 뜻인데요. 뜻이 변질돼서 많이 쓰이더라고요, 인터넷상에서는. 그래서 그 뜻을 뭔가 제 뜻을 되찾고 싶다는 마음도 있었고, 진짜 가짜의 어떤 경계선 인물을 좀 그려보고자 했어요. 마지막 장면에는 그 존엄을 찾은 인간에 대해서, 그리고 진짜 비로소 진짜가 된 사람에 대해서 좀 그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어떤 예속이나 뭐 굴레를 벗어 던지고 비로소 좀 자유로워진 인간에 대해서 좀 그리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 존엄을 찾기 위한 과정 중에 하나가 자유를 되찾는 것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항상. 그래서 마지막에 좀 비로소 이 인물이 마지막 장면에서 자유로워지지 않았나? 그래서 그걸 좀 염두하면서, 염두에 두면서 썼던 것 같아요.
어, 사람이라는 게 참 복잡하고 어, 이해할 수 없고 그런 부분들이 너무 많은데 어, 우리는 어떤 성인이 되고 나서 거의 내가 완성됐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것이 잘 바뀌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경우도 많은 것 같고, 어떤 시기에는 어, 내가 알아차리지 못했지만 어, 이미 나는 그것을 지나온 정체성 같은 것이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삶을 하루하루 그냥 살아내다 보면 그런 것들을 사실 고민하지 않게 되는데, 커다란 상실이라든가 예기치 못한 불행, 사고 이런 것들을 맞닥뜨리고 나면 내가 가지고 있는 정체성에 대해서 좀 고민하는 계기가 생기고, 그러면서 아, 지금 오늘 뭐 요즘의 나의 정체성은 무엇인가, 그게 가장 중요한가, 이런 질문들을 꺼낼 수 있는 것 같아서 이야기 속에서도 은석이 어려운 시간들을 통과했기 때문에 혜재에게 그렇게 물을 수 있지 않았나. 그리고 그 물음은 제 안에 있던 물음 중에 하나이기도 하다. 네.
어, 다른 세대에서 다른 감각을 가진 음, 정말 다른 주, 두 인물이 가족이 되었을 때 어떤 갈등을 빚고 어떤 이야기를 할 수 있을지 고민하면서 쓰게 된 이야기이거든요. 서로 어떤 걸 내어주고 어떤 걸 감수하면서 어, 어떤 음, 마음을 형성해야지 사랑을 만들어 나갈 수 있을지 고민하면서 쓰게 된 작품이에요. 어, 저는 물론 태수 씨가 가장 인물 중에 정이 가장 많이 가는데요. 이유가 가장 가치관이 확고하면서도 어, 그 삶 속에서 정작 그렇게 실천하는 거는 크지 않고 그게 되게 사람하고 많이 닮아 있잖아요. 그 개인의 삶하고 많이 닮아 있어서 훨 가장 생동감 있는 인물이라고 생각하기도 했고 또 그 사람의 가치관이 구구절절 옳기도 하여서 또 그런 면이 또 매력으로 다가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